스타링크, 일론 머스크가 쏘아올린 스타링크의 위성이 몇 개나 되는지 혹시 아세요? 2025년 10월 현재 7,001개. 지구 주변을 돌고 있는 스타링크가 쏘아올린 저궤도 위성들입니다. 자, 이 스타링크가 쏘아올리는 인공위성, 정지궤도 위성, 고도 36,000km에 정지되어 있는 이 위성과 달리 다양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통신의 지연 시간이 짧고 또 고속통신을 가능하게 해서 여러 가지로 효과적인데, 윤석열 정권에서 지난 2년 동안에 이 스타링크의 국내 사업을 위한 모든 빗장이 활짝 열렸다라고 하는 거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서울 광진구갑 국회의원 이정헌입니다. 백영훈 부총리님, 저궤도 위성통신에 대해서 좀 아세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저궤도 위성과 정지궤도 위성의 차이가 뭡니까?
저궤도 위성은 그 스타링크라고 대표적으로 이제 좀 알려져 있는데요. 네.
네, 고도 300에서 1500km, 폭넓게 보면 200에서 2000km 정도의 고도를 유지하면서 위성통신을 시행하기 위해 쏘아올리는 위성들이 스타링크에서 있죠. 스타링크, 일론 머스크가 쏘아올린 스타링크의 위성이 몇 개나 되는지 혹시 아세요?
8,700개로 알고 있습니다.
네, 현재 7,001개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2025년 10월 현재 7,001개. 2018년 2월에 시험 위성 2개를 발사를 했고요. 6년 7개월 만인 지난해 9월 7,000개를 넘어섰습니다. 영상 준비됐으면 하나 좀 보시겠습니다. 네, 자, 지구 주변을 돌고 있는 스타링크가 쏘아올린 저궤도 위성들입니다. 네, 스타링크 위성만 해도 7,001개. 자, 이 스타링크가 쏘아올리는 인공위성, 위성이 정지궤도 위성, 고도 36,000km에 정지되어 있는 이 위성과 달리 다양한 장점들이 있습니다. 통신의 지연 시간이 짧고 또 고속통신을 가능하게 해서 여러 가지로 효과적인데, 윤석열 정권에서 지난 2년 동안에 이 스타링크의 국내 사업을 위한 모든 빗장이 활짝 열렸다라고 하는 거 혹시 알고 계십니까? 지난 2년 사이에 활짝 열렸어요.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자, 이걸 문제 제가 한번 타임 스케줄 어떤 흐름에 따라서 진행이 됐는지 PPT를 하나 준비를 좀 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이 다음 걸 보여주십시오. 2023년 5월 12일, 네, 맨 처음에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기간통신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2023년 5월, 네, 스타링크 코리아가 기간통신 사업으로 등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2023년 5월 이후에 스페이스X의 스타링크 코리아하고 국내 사업자입니다. 그리고 스페이스X 본사와의 국경 간 공급에 관한 협정이라고 하는 것이 체결이 됩니다. 이 공급 협정을 승인을 한 것이 2025년 5월 30일, 그러니까 한 2년 만에 윤석열 정권 하에서 완전히 스타링크 사업을 국내에서 할 수 있도록 허락을 해줘 버린 것입니다. 지금 모든 법적인 조건들이 다 갖춰져 있는 상태입니다. 스타링크 서비스 국내 도입이 가능한 법령이 다 정비가 돼 있고 제도적 허들까지 다 치워졌습니다. 이거 아무 문제가 없을까요? 부총리님.
네, 어떤
스타링크가 국내에서 사업을 시작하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의 검토 의견입니다. 기본적으로 이 저궤도 위성이라고 하는 것은 현재 지상망이 커버하지 못하는 그런 산간이나 해상, 상공 등에서 효과적으로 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국내에서 사업을 시행할 경우에 어떤 문제들이 있는지 국회 입법조사처를 통해서 저희가 좀 확인을 했습니다. 첫 번째, 스타링크가 국내에 지구국을 설치하지 않으면 말이죠. 서비스 제공과 데이터 처리가 모두 해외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국내 허가와 감독, 이용자 보호 의무를 스타링크가 회피하게 되는 것이죠. 비슷한 사안으로 구글의 국내 지도 데이터 반출 논란이 있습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우리 안보와 서비스 안정성 문제에 있다는 것입니다. 저궤도 위성은 특히 군사와 재난 등 유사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스타링크의 의존이 심화될 경우에 갑자기 본사 스페이스X의 정책이 변경되거나 미국의 정책 변경 등을 통해서 또 아니면 기술 장애가 발생할 경우에 국내에서 활용하고 있는 스타링크를 이용한 통신들이 모두 두절된다라고 하는 위험이 있는 것이죠. 네. 자, 그리고 스타링크가 막강한 기술력과 자본력을 앞세워서 저가 서비스를 계속해서 구현할 경우에 국내 통신 산업의 기반이 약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2년 만에 이 모든 빗장들을 다 열어 제낀 거에 대해서 굉장히 위험하다, 불안하다라고 하는 그런 시각들이 있어요. 해외 사업자의 모든 사업권을 넘겨줄 경우에 영영 관련 기술들이 종속이 되면 무인기 데이터를 처리하기 위한 위성 주권도 침해된다. 이런 우려가 있습니다. 이거 알고 있습니까? 부총리님.
네, 뭐 관련된 내용들을 좀 알고 있습니다.
네. 심각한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지금 위원님 말씀에 공감합니다. 다만 이제
내란 이후에 사실상 우리의 정부가 역할을 중단했을 때 모든 것들이 다 그냥 일사천리로 추진이 됐습니다. 시기를 보면 트럼프 정부 출범 직후에 당시 백악관과 긴밀한 관계였던 스페이스X 측의 압력이 있었던 것 아닌가, 이런 그런 추정까지도 가능합니다. 저궤도 위성의 도입, 의미, 영향 충분히 검토해야 되는데 이런 사업의 허가를 다 내주고 나서 지난 9월에야 관련 용역이 실시가 됐습니다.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어떤 문제점들이 있는지에 대한 용역이 지난 5월에 이미 과기부가 승인을 다 내주고 나서 4개월이 지난 9월에야 시작이 됐다는 것이죠. 이건 앞뒤가 바뀐 것이고 굉장히 큰 문제가 있고, 앞서 말씀드린 대로 기술이 종속될 경우에 어떤 비상시에 그 통신이 끊겨버리고 또 스타링크라든지 일론 머스크의 영향을 받아서 우리가 심각한 안보나 국내 정보에 위협이 될 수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건 분명히 윤석열 정권 2년 동안 추진되고 있었던 그런 관련 절차들이 심각한 문제가 있어서 적극적으로 이 부분 다시 살펴보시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보고해 주시기를 요청드립니다. 이상입니다.
장관님, 좀 아까 답변하려고 하시던 거 하시죠.
위원장님, 네, 추가로 좀 답을 좀 드리겠습니다.
예.
일단은 그 여러 가지 우려 사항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를 합니다. 다만 이제 지금 컨설팅을 사업의 승인하고 지금 저희 컨설팅을 한 부분도 있지만 그 이전부터 두 차례 2023년, 24년 이제 컨설팅을 진행해 왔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게 승인이 가능하다라고 판단이 됐기 때문에 이제 승인된 부분도 좀 있습니다. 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말보다 진심이 먼저 닿는 정치, 이정헌 오피셜에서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른쪽 구독 버튼을 눌러 이정헌의 길에 함께해 주십시오. 고맙습니다.